인생 도박이야.
맞죠, 맞죠. 무조건이죠.
초반에 안 싸우는데 나?
일단 그분 무조건 풀캠프니까 저도 풀캠프 보도록 할게요.
얘네 안 오는데? 온다, 온다.
뭐다.
뿌!
아, 씨.
그니까
다행이다.
아,
조졌는데요, 니마?
아 어머?
아, 그러게요? 와드였네.
그분 저거 바텀 싸우는
이규모하고 <unintelligible>
와. 아니야, 얘 와드였어, 와드.
와드였어요? 아 그래서 늦게 온 거구나.
뭐 모르는 척하다 같이 왔네.
어 그런 것 같
와, 세나가 나 죽였어.
<laughs>
어, 일단 저는 저는
그럴 수 있지. 후반 봅시다.
<laughs> 네?
이제 <laughs>
<laughs> 왜요?
바로 후반 보기.
아니, 뭘 저렇게 당당해, 저 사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뭐 저렇게 당당해.
막 뭐
나 자신한테는 관대한.
<laughs>
나 자신한테.
근데 왜 와드를 박았냐? 나 때문에 박은 건가?
와드 받고 빠졌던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웨이브 생각보다 많이 안 탔어.
다행이다.
행복해 노리는 중.
일단 일단 마스터이는 마스터인 이득.
저기서 보통
여기 와드 박혔다.
나이스.
마스터인 이득.
쟤들도 멍청한 게 저기서 프리징 하면서 라인 태울 생각을 해야지.
한번 가볼게요.
냈다 밀어버리는 게 더 웃김.
이러면은 야, 내가 씨에스 더 많이 먹었음. 개웃김.
뭐지?
버그인가?
템 사러 갔네, 쟤네.
버그인가?
아 나이스.
나이스.
그냥 빨리 밀고 템 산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밀어야지.
아이, 죄송.
감사, 감사.
그만.
뭐하네.
라, 라인이 탄다고.
뒤에 있는 거 뭐.
야 그분 내 거 블루 먹었네. 똑똑한 친구네.
그런 것 같아. 아 플 써야 돼.
똑똑한 친구.
근데 웃긴 거 버틸 만함. 물량 더 남아있을 거야.
탑 텔 썼음.
야 니거 블루만 쏙 빼먹고 온 거 같은데? 이렇게 개수 보니까?
음 그런 것 같아.
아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저걸 저렇게 저렇게 노골적으로 끝까지 미네.
했죠?
아 뭐 받아먹으면 되긴 하는데.
이러면 뒷관리 나가나? 나가겠다.
어.
아래쪽 노려야 할 수도 있다.
네.
얘 지금 이거 벽 빠졌거든요?
이러면
저 프리저만 더
이거를
네 이거 탑쪽 그브 냄새 많이 나긴 해요.
있어요.
네.
그브 이거 먹고 있어요 지금.
안 되나?
어, 정글 대신만 해도
아리야 고수네.
아, 개 아프네. 왜 이렇게 아프지?
시작 때문에.
음.
오, 노력은 인정해주지.
그분
어?
안 돼.
뭐야, 살려줘.
뭘까요?
다이브를 보자.
나이스.
<laughs> 좋아.
어, 어떠시면
근데 어 땄으면 이득임 근데.
네.
물론 라인이 탄다는 거에 마음이 아프긴 한데요. 라인.
별수 없지 뭐.
아리 집.
야,
<gasps> 못 먹었어.
이나 해줘.
아이.
나 광전사가 안 나오네.
야 근데 아리 이 라인 집을 가네. 이거 레전드인데?
그럼 아예 빠르게 가야겠다.
어, 씨에스 놓친다, 나.
가도 돼.
헬 없고.
나 텔 어- 어차피 있어도 호응 된다.
여기까지.
뭐 썼나?
다음 이면 나가야지.
평타 두 대 큐 하면 고막 약간.
너 이 새끼 왜 이 그게?
근데 그분 아무래도 어.
뭐야, 쟤. 저 와드 안 박았네? 와드 안 샀어요, 쟤?
그냥 써.
자신
음, 어, 그냥 먹는 게 낫겠다 이렇게. 그분 와서 툭 치고 갈 수도 있다. 와, 얘 이거 뭐야?
하나는
아, 까비!
방해검이 이쪽.
음, 다 맞아주네.
요리 덤블 조끼.
야, 너무 모데카이 어, 와드 박았네.
아, 마, 배부르다.
어,
아, 잠깐만.
매날리기.
아, 근데 이거 냄새가 좀 많이 나긴 한다.
아파.
아, 그 말의 캠프일 것 같아요.
오!
끼끼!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뭐 쏴봐, 새끼야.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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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아, 이걸 같이 맞네?
아, 너무
이게 서로 좋은 걸 나누네.
아이, 아, 이거. 어, 수학이야, 수학!
그 벽 쿨타임 이십사 초인가 그래요. 되게 길.
여기 그브요.
확인.
네, 여기 그브 줬어요.
수학이야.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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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미안하다.
갑.
아, 개 아프네. 아, 죄송해요.
에, 밥을 먹.
아이, 씨발.
애쉬 씨에스 실화냐? 이게 혼모노인가 보다.
저런.
불쌍하다.
키를 모으니까 대응이 안 되네.
하나도 없네, 너. 아, 마나무네.
아, 이거 같구나. 아이씨.
여기 있다.
요리템이 이상하긴 해요.
유리 원래 저거 가요?
아니요, 가렌 전부터 되면.
어?
아니요? 아니요.
해봤네.
아니, 너무 아팠나 본데?
근데 저 근데 평타 안 때리면 되는 거라.
근데 이것도 평타 판정 아닌가?
이? 아니야.
이는 아니고 Q, Q가 평타하면
아, 아닌가?
Q가.
될 거예요.
아, 그렇네.
응. 저거 그냥 스킬들.
에이씨.
너무했는데.
오, 근데 유리 미니언 너무 잘 먹었는데?
야, 리가 너무 살인다, 야.
어.
제가 바텀 이길 거야. 아야.
그냥 맞아줘.
여자부터 홀고.
노력은 인정해주지.
야, 이걸 맞추네. 깜짝이야. 애쉬 왜 보고 개놀랐네, 애쉬.
역시 매든 잘 날리는 친구.
아, 이게 젠드인데.
저 마누라 부수고 상대해야 되나?
웃으면 유리가 아주 기뻐해. 행복할 거야 아주.
어?
여기 그브.
애쉬가 스킬 피할 생각을 안 해요.
아, 육 렙이다 그브.
개꿀이네요. 싹 툭툭 합시다.
연막 때문에 저 강타 싸움을 져버렸는데.
어, 맞다.
응.
아니 이거 아들 왜 이렇게 많아?
어,
플래시 뺐다. 근데 아리 와 근데 이거.
개꿀?
아, 저 정말 진짜.
아 많은데.
<laughs> 아니,
야 녹아 이거.
아, 이게 매혹이 왜 맞아?
나눈이 안 되네.
아, 그 알파 한 번만.
어 잠깐만.
아, 아 이거 매혹이 왜 맞아?
너무 아깝네.
아수.
매우 안 보는 줄 알았는데 아깝다.
옆으로 지나가길래 아 피했는데 했는데 맞네. 아, 방금 강타로 블루 뺏었어야 했는데 연막 때문에.
그 로플.
그 미드.
이거 더블유티
바텀 올 것 같은데, 느낌이?
먹을 것 같은데.
이거 텔 커버 돼요.
음, 미드미네.
아 미드미면 여기 텔 쳐야지. 여기 텔.
어?
미드미면 여기 텔 쳐야지.
이게 안 맞았어?
<clears throat>
확실히 그브라 jungling 속도를 못 따라간다.
법은 때에 따라 바뀌기 마련.
가정으로 차이 내보려고 하긴 했는데.
아 뭐야.
가고 있는 중이긴 해. 이거 아리 늦거든?
어, 될것 같...
음, 내가 죽었다. 죄송. 그냥 안 되는데.
야 되냐 그거?
아 이 새끼를 왜 이렇게 많이 까는 거야.
나 가고 있긴 한데 안 되지?
아닌 것 같아.
응 안 될 것 같다. 아리 돈다.
죄송합니다.
어, 좀 길게 가면은 개꿀인데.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아 뭐야 얘 들어오는데?
어?
차곡차곡 쌓여가는
갓나 새끼가 이거.
아니 이거 적 바텀이 먼저 커버와서 그냥 하지 말자.
돈.
나 있는데?
근데 얘도 저 미드라인이 애초에 밀려있어가지고.
아 몰라 가. 아 딜이 안 나오네. 알았습니다. 진짜 가갑을 가서 딜이 안 들어가.
아, 저거 마, 마지막 때문에 저거.
그럼 뭘 가야 되지?
용을 드셨구만.
아유, 이거 너무 싫어.
기본적으로 씨에스 잘 먹는 애들은 잘하는 애들.
산 건 별로. 죽여야 돈이 되거든. 숨어보시지!
오, 데미지 뭐야, 실화야?
아 라임이 로밍 다녀야 되는데. 아리가 로밍 과정 안 주네.
템이 안 들어가.
또 왔어. 아 또라이 새끼인가?
전투, 돈 버는 현장.
어, 라인 순식간에 사라진다.
와이 와이란다. 그럼 일로 간다?
네.
전령 치는 거 같긴 해.
안녕 씨는 저
아, 안 갔어. 또라이 새끼야. 와. 씨발. 아리 오고. 또라이인가 진짜.
아, 씨.
저거 아니 알 알파 이천이면 죽음.
이게 맞아.
어, 왜 이렇게 세요?
내가 더 아픔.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랄까.
개사기잖아. 십일호 왜 이렇게 세졌어? 내가 알기로 십일호가 맞나?
아리 집 갈 거긴 하거든. 나 먼저 갈 수 있어.
야, 아내가 없네.
근데 나 궁이 좀 애매하다.
까비.
음, 달달하다.
아이씨.
탑 쪽인가 이거?
뭐 여기 탑 치고
쪽이다.
존나 아프네, 미친놈. 아, 왜 이러세요.
좋아.
아.
야 이거 요 요리 야 요리 요리.
걔 풀 없어요.
잡을 수 있지?
급발진.
라인 밀자.
이게 급발진.
아.
인정해주지.
아깝네. 아, 다 입으니까 정신이.
야야 뒤 아리 뒤 아리 뒤 아리.
어.
야, 궁 없다 궁 없어 궁 없어.
오.
<laughs>
급발진 무서웠다. <laughs>
뭐야 잠깐만 신분 주고 가지. 이기긴 하겠다. 얘 막 걔 걔 매혹 없어.
예 잡았어요.
너는 마이의 신이니?
나이스.
마이의 신, 마이 신, 마신.
마신, 마신.
와 어떻게 그렇게 가 맞냐?
됐어. 우리가 유력보다 먼저 깼어.
바텀 어떻게 이겼어요? 바텀 바텀 어떻게
으, 쟤네 너무 못해.
바텀 어떻게 이겼어요?
사실 이상해요. <laughs> 그렇게 나온다.
미드 이거 미드 가서 이거 까 까드시죠 그러면? 뒤에는 봐주고 갈게요 뒤에. 어 백핑 왜 찍어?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십이 분에 bottom 터졌는데. 와, top 라인 둘 다 케이디에이 똑같은 거 봐.
에이디.
그니까요.
개, 개멋있어.
일삼이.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안녕 아리야.
안녕, 아니야.
당황하셨죠? 라인전이 십이 분에 끝났거든요.
야, 매혹 써봐.
근데
매혹 써보라고, 새끼야.
근데 그거가 조금 많이 봐줘요 이 새끼.
매혹 써봐. 빨리.
방금 그분 불도 나왔어요.
어 그브 그브 뒤 그브. 뒤 그브 다 올라감. 바텀 바텀 다 올라감.
저 궁 있어요. 싸울만해요. 씨씨 한 번만.
가고 있긴 한데 나 궁이 없다잉.
소리가 안 보여요?
존나 뭐냐?
Q 한번
왜 이렇게 쌤? 무슨?
아 삼백이십 원 너무 달아.
안되다 이거.
아파.
조심 조심 조심.
뒤가 도망가지.
으아!
오 나이스. 미친 무빙 미친 무빙.
음.
으아! 하.
힐을 냈다.
아, 매혹거리.
어야.
야! 어, 잡았다. 아, 점멸 썼어.
빨리 빨리. 나 무서워.
점멸 썼어. 아. 아, 그, 그, 아, 그분 풀 썼어.
터졌다. 터졌다.
아, 못했어.
<laughs>
충성심도 결국은 돈이지.
아, 화나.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bottom 애들 사라졌, 밑으로 가.
야, 이게 어떻게 됐지? 버그인가?
버그인가?
맞았다.
오, 무빙.
노력은 인정해주지.
노력은
조심해.
아.
와, 수학, 수학 계속 쌓이네.
부유함이란 딱 내 스타일.
왜 좆같아. 아이 씨발.
아, 방금 그분 풀 썼어요. 아, 너무. <laughs>
야 유리마늘 일로 와봐. 개빠르네.
까비 하나 더 뜰 수 있었는데.
사막을 길들일 순 없지.
요릭 잡으러 갈까?
갈까요?
빨리 죽여주세요 저 개새끼.
가자.
바텀 씨에스 두 배 뭐냐고.
너무
<laughs> 와, 어느새 제가 씨에스 일 등이
버그냐고. <laughs> 버그.
아 씨발.
됐어요. 요릭
마누라 죽이면 개 기분 좋아해.
영웅은 배고프기 마련이지.
와드 있나 본데? 왜 빠지냐?
이거
한 거리가 와든가 보네. 아니네? 피곤한데?
어?
너무 줘야 될
갑시다 그러면.
그분 욕먹는데요?
헬로 브로? 어? 가는 중. 근데 다 가는 거 같긴 해.
네? 어, 먼저 잡으면 되지 않아요?
와드 있니?
어딨어, 얘?
아.
아, 풀각궁이야.
와드 먹어. 왔어.
잡았어.
평타!
감사합니다. 속 시원하구만.
야, 어떻게 우리 이 대 사를 이겼니? 우리 어떻게 이 대 사를 뭐지? 버그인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요리 똥캔 것 같기도 하고.
철권 그거
그 방금 돌풍이었으면 잡았는데
<laughs>
좋아?
풀각궁이네.
묘하네.
응.
무덤에 보내주.
우리 팀이 잘 보내서 좀 편한 듯 내가.
야, 나도 먹어라 이거.
사이가 몰라서 좋아. 어떻게 하는지.
영어 십 원 줘.
Bottom 돌아, 돌아다니면서 일 차 타워 다 깨고 다닌다.
뭐 해결사인데요, 해결사.
대의를 위해 싸울
아, 달달하네.
아,
목숨은 안 걸겠지만
그분랑 좀 괴롭혀 다닐까?
기다려. 아래 올라올 것 같은데 여기.
나 플래시 있다.
어.
뭐 그냥 탱 가야겠다. 우리 딜은 충분히 나오니까.
별로 충분히 있는데.
미니언 웨이브 다 왔다. 이거 안 들키겠다.
아유씨. 신발 사야 되겠다.
아니다.
어.
어, 맛있겠다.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일로 간다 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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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쌓여가는 돈이야.
야, 야.
오,
저는 열심히 달리는 중.
야, 이거, 이거 땄어. 이거 더 기회 없어. 매혹 막아줄게.
그, 그 누구보다 열심히 달리는 중.
오,
어.
어.
쿨이야, 아직.
어우.
여기 카정 들어왔음.
이어서 이어서.
일 초, 일 초, 일 초.
카정 들어왔음.
아, 플래시는 인정해주자.
아, 점멸
여기 있음.
영웅?
뭐야, 그거 가장 중이네?
무딘 칼에 녹이 슬
정신이 나가버린 건가?
좋네.
우리 가인이 혼내줄 거야.
와, 가린키.
내가 봤을 때, 야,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여, 죽여.
어잉.
왜 마, 마무리 안 했어?
뭐야, 얘.
어, 어, 아이고, 다행이다,
밤에도 먹었네.
너님들
다행이다.
<laughs>
저 새끼 철권 피업하려고 했어.
아, 수박 뜯으려고 기다렸어, 사실.
아, 확인 확인.
<laughs>
권력은 잠시일 뿐 골든
아이를 극한의 이득.
그네.
애쉬 노플이긴 하거든요?
못 참지.
대본은 뭐 구석지.
아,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많아, 이거 많아, 이거 많아.
아니.
이거 많아, 이거 많아.
뭐 다섯 개씩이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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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많아, 많아, 많아.
아 맛있다. 아씨 몇 개 좀 손해봤네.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뭐, 공, 방관브레메라, 방관브레메라.
애쉬도 철갑고 이전에.
유리 탑이네. 계속 탑에 있네. 쟤. 명상 겁나 무서워.
그러게.
아, 저 미드 더블 킬인데 저거. 아.
탑이나 먹어야지.
어?
아,
탑.
모든 목숨에
어?
뭐지?
다시 쳐다보지.
안 보인다 없었지.
싸우자.
그래서 맛있어.
다이브 치자.
좀
아, 진짜 뭔.
하.
막았어, 도망. 나 다이브야, 나 다이브야. 해, 해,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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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나이스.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도망쳐, 씨부레. 어, 들어올래, 개새끼야?
어 이거
어, 뭐야, 이거?
오!
뭐야.
내가 쓰러지면
해, 조심해.
아싸.
내가
럭스공 스펠 쉴드로 씹었어. <laughs> 맛있다.
이거나 먹어라!
아, 십일호 너무 센데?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묶여있는 이유가 있는 거야.
오, 성장.
아, 마뎀 쉴드! 마뎀 쉴드.
<laughs>
도망쳐!
<laughs>
조심해!
이거 더 할 거야. 책임져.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
아하, 요릭인데 가렌보다
갔다 오자.
알겠.
타워 오겠대요.
결론은 뭐다?
어, 칸.
차이다. <laughs> 결론은 뭐다?
음, 탑 차이다.
차이다. 야, 전력 먹자.
탑 이미 졌다.
네, 칸.
저럴 거면 이걸 왜 하냐?
돈벌이에 방해될
야, 너 명상 있잖아. 야, 너 명,
영원히 주세요.
나 명상 없다고. 네, 먹고 올게. 아, 이거 일부러 준 거지?
돈은 내가 알아서.
아, 고맙다. 야, 이백 원 달달하다.
당연하죠.
이백 원 달달. 이백 원 달다.
분값, 분값. <laughs>
공값이래.
<laughs> 야, 공가 이백 원 너무 싼 거 아니냐? <laughs>
야, 서렌, 서렌 일
백, 백천대 이백 원이면.
확인, 확인, 확인.
분 남았어. 빨리 죽여야 돼.
근데 스코어도 사실 탑이 더 좋아서. <laughs>
얘 나랑 레, 뭐, 뭐야, 타요 leveling 버그 같은데?
골치 아픈 얼마까지 하는
나랑 leveling이 똑같은 거 같다?
아, 이거 정, 정글, 이거 경험치 너프 때문에.
하긴, 근데 너프 안 먹었으면 십일 이미 찍었겠다.
십삼에서 십사 다 돼가지 않을까.
아, 근데 애쉬 이 스킨 되게 예쁘다. 전영용.
깜빡아.
아, 아.
왜?
어 뭐해? 어.
아니.
서렌 이십 초 남았어. 빨리, 빨리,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욕 먹어야 되는데?
빨리 죽여야 돼.
야 따라갈까 이거?
설마 서렌 하겠어?
빨리, 빨리, 미드, 미드로 불러, 미드로 불러.
마렵긴 해.
이미 죽어 있는데
예? 평타.
서렌 십 초 남았어.
아, 안 수도 있어.
야, 빨리 달려.
아니, 설마 서렌 치겠어요?
맞아.
아 리안 실버.
노력은 인정해.
이야 도발 다 걸었다. 도발 다
와 시비르 Q 딜 봐 뭐야.
라이징 어퍼컷. 씨발.
개꿀인데?
버그인데?
자 이제 서렌 치도록 하여라. 너희들이 희망이 없단다. 만화 만원만 줄까요?
나도 엔티.
당연하게?
나도 엔티, 나도 엔티.
어우, 아파, 아파.
그냥 아니 좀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만원 삼아.
너무 너무 화나고요.
어 점멸 있게 들어가 볼래?
어.
어 전 가능해요.
들어가.
전령 춤추게 만들어야 돼.
언제 언제든
전령 춤춰야 돼.
쳐라.
<laughs>
빨리, 빨리, 전령, 전령, 빨리, 빨리, 빨리. 나 춤춘다,
쳐라.
아, 필스탁.
춤춘다.
귀엽네요.
<laughs> 꼈어, 꼈어.
아, 저기 뭐야.
저 뭐야?
무력화하는데요?
아 이지 쳐야 되는데 아깝네.
암석차에 쳐야 되는데.
세상.
아 더 글자 짜야 되는데 아.
<laughs> 아, 원딜 쳐, 쳐야 되는데.
<laughs>